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nd of January 2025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이오테크닉스. 이오테크닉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저 장비 제조회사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반도체 레이저 장비를 제일 많이 만들고 한 70% 되고요. 그 외에도 디스플레이, 그 다음에 PCB, 그 다음에 2차 전지 레이저 장비도 만듭니다. 그래서 제조업에서 여러 공장에서 화학 공장을 점차적으로 레이저 공정으로 하면서 미세 공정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동력은 좀 크다고 하겠습니다. 다만 삼성전자 쪽에 여태까지는 매출이 좀 많이 치중이 돼 있는데 좀 매출 앞으로 다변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많이 진행되진 않았으면 점차적으로 매출 다변화 중입니다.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16만원에서 18만원 움직이다가 11만원까지 떨어졌다가 서서히 회복되는 모양새고 오늘은 3.8